안녕하세요. 미식가 플러스 대식가 미대오빠입니다. 새해를 맞아서 오랜만에 외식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맛집은 부천 까치울역 근처에 있는 장어나라입니다. 부천 지역에서는 가장 유명한 장어집인데요. 본관, 신관, 별관이 있으며 별도로 사업장을 운영하고 있는 신기한 집이었습니다. 위치는 세 곳 모두 근방이지만 조금씩 떨어져 있었어요. 셔틀버스도 운영하고 있어서 손님이 많으면 다른 지점으로 데려다 주십니다. 차를 가져오실 거면 그래도 공터, 아니 주차장이 넓은 별관을 추천해드립니다. 물론 예약 따위는 받지 않습니다. 전화를 해도 자리 있어요, 오세요 라고 말만 합니다. 차를 가져갔기 때문에 저희는 별관을 갔습니다. 가족들이랑 가면 늘 별거 아닌 일 가지고 실갱이 하는 모습입니다. 착석하자마자 정강석화처럼 숯불을 넣어주시네요. 주문도 국룰인데요. 남녀노소 불문하고 1인 500g씩 계산해서 권유해 주십니다.
2kg 드릴게요.
네, 맥주.
2kg 어떻게 초벌로 해드려도 될까요? 술은 네, 드릴게요. 소주하고 맥주 하나 더 드릴게요.
메뉴입니다. 대표 메뉴는 물론 장어 5.9만원 균일가이고요. 500g 추가 시에는 3만원입니다. 많이 드시는 사이드 메뉴는 장어탕, 김치말이 국수가 있겠네요. 민물장어의 효능인데요. 동의보감에 나왔다고 하는데 이 내용대로라면 완전 만병통치약이겠네요. 기본 차는 깻잎절임, 상추, 절임무가 있었고요. 생강은 소스에 넣어 드시면 됩니다.
오전에 예, 오전에 좀 있었는데 지금 빠진 거예요, 다. 오전에 많았어요? 오전에 좀 있었어요.
전문가인 직원분이 화려한 손놀림을 보여주시면서 깔끔하게 구워주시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지런하게 놓아주시네요. 비달사슴인 줄 알았어요. 장어의 오와 열을 보십시오. 이렇게 보니 뭔가 고등어, 삼치 같은 비주얼도 나긴 나네요. 가장 장점으로 뽑는 거는 저 생강하고 장어 소스를 눈치 보지 않고 마음껏 먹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사실 장어는 소스 맛으로 먹는 거 아닙니까? 닭꼬치든 장어든 소스 가격이 생각보다 비싸다고 알고 있는데 거침없이 먹을 수 있어서 이 점은 정말 좋았습니다. 탕수육으로 치자면 부먹이 아니라 찍먹으로 먹는 기분이었네요. 이 영상은 본고장 고창에서 먹은 영상인데요. 어떠신가요? 아무래도 산지에서 먹었던 게 때깔도 더 좋고 신선도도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2kg를 순식간에 해치우고 사실 장어는 많이 못 먹으니까 장어탕을 시켰습니다.
이건 정말 맛있더라고요. 꼭 시켜서 드시고요. 추어탕 같은 느낌인데 장어탕이 추어탕보다 더 감칠맛이 나는 기분이었습니다. 밥 한 공기 반을 순식간에 말아먹었습니다. 총평입니다. 동영상 실력이 나날이 늘고 있어서 이런 애니메이션을 한번 써봤습니다. 제 점수는 별 3개입니다. 솔직히 엄청 특별하지는 않아요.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장어를 즐길 수 있는 집입니다. 리뷰를 보면 비싸다고 하는 분이 있는데 운송비 그리고 보관비 등을 고려하면 합리적인 가격 같습니다. 다만 접객 부분이 좀 아쉬웠던 게 전체적으로 직원분들이 많이 시크하세요. 워낙 맛집이라 평상시에는 대기도 많은 건 알겠는데 코로나 상황이고 그래도 손님이 많이 줄었는데 이럴 때는 친절하게 서비스하는 것도 좋았을 것 같습니다. 계속 눈칫밥을 먹는 기분이랄까? 쫓기듯이 먹고 나왔습니다. 물론 가장 중요한 맛은 있습니다. 국내산 장어가 맛없기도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손님보다는 친지들끼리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근방에서는 그래도 이 집보다 나은 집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민하지 않은 분들이라면 방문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미대오빠였습니다.